성소수자를 축복했다는 이유로 소속 연회인 경기연회 재판에서 정직 2년 처분을 받은 이동환 목사. 총회인 감리회에 상고를 결심하고 항소심이 진행 중이지만 제대로 된 공판 한 번 열리지 못했습니다. 1차 공판은 비공개 재판 논란 끝에 연기됐는데요. 가까스로 재개된 지난 3월 26일 공판에서는 1심에서 이동환 목사를 심사하고 고발했던 심사위원이 재판위원장으로 나타나 스스로 재판의 회피 의사를 밝히는 촌극까지 벌어졌습니다. 이동환 목사 대책위는 지난 5일 감리회 본부를 방문하고 공정한 재판을 촉구하며 이철 감독회장에게 항의 서한을 전달했습니다. 김준수 기자의 보도입니다.
성소수자를 축복했다는 이유로 2년 정직이란 중징계 처분을 받은 이동환 목사가 지난 5일 이철 감독회장에게 항의 서한을 전달했습니다. 항의 서한에는 기독교 대한감리회가 공정한 재판을 보장하고 성소수자 목회연구위원회를 설치해 줄 것을 요청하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앞서 이동환 목사의 항소심 공판은 파행을 거듭하는 상황입니다. 3월 26일 열린 공판에서도 이동환 목사의 변호인단은 일반 방청과 언론 취재를 제한하지 말아야 한다고 주장했지만 재판부는 공개 의무가 없다는 입장을 고수했습니다. 결국 이날도 재판위원장이 스스로 회피 의사를 밝히며 공판은 진행되지 못했습니다. 이동환 목사는 이번 재판을 계기로 한국교회와 감리회 안에서 성소수자에 대해 신학적, 목회적 관점에 따라 본격적으로 논의가 시작되는 계기가 됐으면 하는 바람을 전했습니다.
늘 뒤로 밀렸던 것 같아요. 성소수자의 인권은. 제가 이번에 감독회장님 만나면서도 그분이 하셨던 말씀 중에 지금 산적한 문제들이 너무 많다. 좀 추후에 우리가 지금 다룰 건 아니고 뭐 우리 다음 세대, 아들 세대, 뭐 다음 세대에 다뤄야 되는 문제가 아니냐 뭐 이런 말씀을 하시기도 했는데요. 그런 인식들이 사실은 좀 뭐랄까 많이들 있으신 것 같아요. 네. 뭐 그래서 다양한 현안들과 문제들이 당연히 있을 거고 그렇겠지만 요 사안도 역시 중요한 인권의 문제 중에 하나이니 꼭 신경 써서.
한편 이동환 목사는 지난 3월 26일 공판이 열린 날 제23회 국제 엠네스티 특별상을 수상했습니다. 국제 엠네스티는 성소수자를 위한 축복기도로 사회적 약자에게 희망과 위로를 선사하고 누구에게나 평등하고 안전한 교회를 만들기 위해 끊임없이 저항하고 있다며 선정 이유를 밝혔습니다. 평화나무 뉴스 김준수입니다.